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은 백 세 시대라는 말을 흔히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백 세를 넘게 사시는 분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장수 마을과 실제 장수 어르신들의 생활을 조사한 연구를 바탕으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매일 꾸준히 움직인다. 장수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운동을 따로 하지 않아도 몸을 자주 쓴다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삼십 분 이상 걷거나 가벼운 농사일, 집안일, 계단 오르기 같은 활동을 통해 몸을 움직입니다. 꾸준한 활동은 근육과 관절을 지켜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과 뇌 건강을 유지합니다. 이. 과식하지 않는다. 백 세 어르신들은 대부분 소식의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배부르다가 아니라 배가 칠십, 팔십 퍼센트 찼다 싶을 때 수저를 놓습니다. 이 습관은 위와 간의 부담을 줄이고 체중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 마을에는 실제로 하라하치부라는 말이 전해지죠. 즉, 배는 팔십 퍼센트만 채우라는 것입니다. 삼. 채소와 곡물 위주의 식단. 장수인들의 밥상은 소박하지만 건강합니다. 흰쌀밥보다는 보리, 귀리, 잡곡을 섞은 밥을 먹고 채소, 나물, 해조류, 콩류를 꾸준히 섭취합니다. 고기를 아예 먹지 않는 건 아니지만 기름기 적은 살코기나 생선을 주로 먹습니다. 특히 콩과 두부, 등푸른 생선, 김치와 발효식품은 공통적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사. 긍정적인 마음. 장수 어르신들은 대체로 밝고 긍정적입니다. 오늘도 고맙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는 말을 자주 하십니다. 스트레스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걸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죠. 웃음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매일 웃는 습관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비밀입니다. 오. 사람들과 자주 어울린다. 혼자 사는 것보다 가족, 이웃, 친구와 함께 교류하는 분들이 더 오래 삽니다. 식사를 함께하거나 취미 모임에 나가거나 손주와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뇌와 마음이 젊어집니다. 실제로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인의 치매 발생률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훨씬 낮습니다. 육. 충분한 수면. 장수 어르신들은 대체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납니다. 밤에 칠십팔 시간 푹 자고 낮에는 짧은 낮잠으로 피로를 풀어줍니다. 수면은 뇌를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가장 중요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칠. 평생 배우는 습관. 장수 노인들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쓰고 바둑이나 장기, 퍼즐을 즐기며 두뇌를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으로 뉴스나 영상을 보는 것도 뇌 자극에 도움이 됩니다. 뇌는 쓸수록 젊어진다는 사실을 직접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여러분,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움직이고 소식하고 채소와 곡물을 먹고 긍정적으로 웃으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잘 자고 배우는 습관을 가진 것. 이 단순한 습관들이 장수의 비밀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세요. 그 습관이 쌓여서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